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천 년간 중국의 역사로 알고 있던 그 이름이 지금 하버드 강단에서 유럽 고고학회에서 그리고 중국 학계까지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의 한 교수가 발표한 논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동이족의 존재를 황하 문명의 기원으로 바라보며 아시아 고대사 서술의 틀을 완전히 뒤집은 겁니다. 찬사가 터졌고 동시에 반발이 쏟아졌습니다. 황하 중심의 동아시아 역사책들이 흔들렸고 오랜 편견들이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사라진 진실을 좇은 하버드 고고학자의 외로운 고투가 있었는데요. 그가 마주한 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지워진 민족의 숨결이었죠. 지금 그 어둠을 걷어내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80년대 중반 대구 어느 골목 어귀. 늦가을 햇살이 뿌옇게 먼지를 머금고 창틀 사이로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처음 맞이한 정오. 미 공군 소속으로 부임한 20대 청년이었던 저는 무심코 들른 작은 책방에서 오래된 양장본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책은 삼국사기, 익숙하지 않은 제목이었고 낯선 언어의 기운이 묘한 긴장감을 줬죠. 처음 몇 장은 무심히 넘겼지만 어느 순간 저의 손이 멈췄습니다. 고구려, 부여, 고조선. 서양 학창시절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 없는 이름들이었고 놀랍게도 그 안엔 치밀한 국가 체계와 찬란한 문화, 강인한 전쟁 기록이 가득했습니다. 역사라고 믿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세계. 저는 단박에 직감했습니다. 이건 그저 흥미로운 동양의 전설이 아니라 지워진 문명이었고 아무도 말하지 않았던 진짜 동아시아의 중심 이야기라는 것을요. 저의 삶은 그 순간 아주 조용히 궤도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반드시 밝혀야 할 어떤 운명 같은 것이라는 걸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같이 질문을 되뇌었습니다. 왜 이 나라는 잊혔을까? 한국에서 복무하는 동안 틈만 나면 도서관에 앉아 역사 관련 책들을 뒤적였어요. 그런데 이상했죠. 중국사에선 동이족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데 그 안에서 고조선, 부여, 예맥 같은 이름은 한 번도 중심에 놓이지 않았습니다. 항상 격가지로만 취급됐고 문명이라기보단 야만에 가까운 존재로 낙인 찍혀 있었어요. 하지만 삼국사기나 삼국유사 속 그들의 모습은 달랐습니다. 조선은 단순한 부족이 아니었고 부여는 제사와 군사조직이 정교하게 갖춰진 고대국가였어요. 서양 학자들은 그런 기록을 전설이라 일축했지만 나는 납득할 수 없었죠. 진짜 무언가가 있다는 직감, 그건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 믿음을 증명할 방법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한국사를 이해하려는 사람에 머물렀습니다. 사실 그 시절 한국 고대사에 대한 연구는 지금보다 훨씬 더 빈약했고 서양에서 접할 수 있는 자료 대부분은 일본 식민지 시기에 번역된 문헌들이 전부였죠. 그 안에는 이미 색안경이 씌워져 있었어요. 고조선은 허구로, 부여는 야만으로, 고구려는 반항적으로 묘사돼 있었고 한민족의 기원은 언제나 중국의 틀 속에서만 해석됐습니다. 그러니 내가 처음 마주친 삼국사기 속 세계는 서양 지식인들이 알던 동아시아 역사와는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 왜곡된 관점 속에서 진짜 역사를 찾겠다는 내 마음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던 거죠. 아직은 그 진실의 무게를 짊어질 각오는 하지 못했거든요. 복무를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온 뒤 마음이 이상하게 허전했죠. 언어도 문화도 모든 게 달랐지만 한국에서 느꼈던 그 따뜻한 정, 사람들의 눈빛과 손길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특히 마지막 날 대구의 시장 골목에서 한 할머니가 건넸던 삶은 고구마 한 조각은 지금도 제 기억 속에 선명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은 전해졌던 순간, 그걸 잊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렇게 낯선 땅이 왠지 모르게 그리운 이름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제 발길은 다시 그 역사를 향하게 됐죠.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면서 나는 한국 고대사에 관한 자료들을 하나씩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더라고요. 미국 도서관에서 찾을 수 있는 한국 관련 서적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발견할 수 없었고, 그나마 대부분은 일본이 번역해둔 식민사관 문헌들이 전부였습니다. 고조선은 실체 없는 신화로, 부여와 예맥은 중국 문명의 반사체쯤으로 묘사돼 있었고, 정작 한국인의 목소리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서양 학계는 한국을 그저 중국 옆에 조용한 반도로만 다뤘고, 그 안의 정신과 중심성은 애초에 주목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의문이었죠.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 나타나 있는 그 찬란한 문화가 아무런 관심도 받지 못하다니. 그런데 점점 그 의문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왜곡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지워진 역사라고 느껴졌어요. 그 순간 나는 한국사를 바라보는 이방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반드시 무언가를 밝혀야겠다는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이 이야기를 세상에 꺼내야 한다고 생각했고, 어쩌면 그게 내가 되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죠. 진실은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렇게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어요. 이건 혼자만의 고민으로 끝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나는 하버드 동아시아학 석사 과정에 지원했고 다행히 입학 허가를 받을 수 있었죠.
그렇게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된 저는 고조선과 부여, 그리고 예맥계 문명에 관한 문헌과 유물들을 본격적으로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매일 새벽같이 도서관 문을 열고 들어가 사료를 뒤졌고 수십 년 된 복사본을 손으로 일일이 옮겨 적으며 문장을 해석해 나갔죠. 잘 알려지지 않은 논문들을 편지로 해외 연구자에게 요청하고 직접 중국 고대 문헌의 원문과 한국 사료를 대조하며 지도를 그려나갔습니다. 참고할 만한 해설서도 없었기에 하나의 문장을 이해하려면 10권의 책을 펼쳐야 했고 누군가는 그냥 지나쳤을 작은 표현 하나에도 의미를 붙들고 며칠씩 씨름하곤 했어요. 그렇게 읽고 또 읽었습니다. 사기, 후한서, 삼국지 동이전, 그리고 삼국사기와 삼국유사까지 수십 번을 넘기고 베끼고 문맥을 끼워 맞추며 흐름을 쌓아갔죠. 그 안에서 나는 놀라운 일관성을 발견했어요. 고조선은 분명 동아시아의 초강대 국가였고 부여는 단순한 부족이 아니라 정교한 정치 체계를 갖춘 고대 왕국이었으며 예맥의 활 문화는 북방을 호령했고 그 영향력은 요하 일대 전체를 덮고 있었죠. 이건 분명했어요. 단지 작은 민족의 생존사가 아니었어요. 동아시아 전체를 이끌던 문명의 거대한 줄기였다는 사실이었어요. 문제는 그 사실을 누구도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았다는 것, 아니 감히 말하지 않았다는 거였죠. 그 무렵 저는 연구 자료를 따라 만주 일대와 요령 지방, 그리고 서울과 평양 인근까지 발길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책 속에서만 존재하던 고조선은 더 이상 글자가 아니었습니다. 눈앞에서 확인되는 실체를 가진 문명이었죠. 요하 유역의 고분, 대형 석곽묘, 기하학적 청동기 문양, 그리고 평양 근처에서 출토된 청동 무기들과 유적지들은 하나같이 강력한 사회 구조와 영적인 제례 체계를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요령성 박물관에서 마주한 부역의 제사 도구는 특히 인상 깊었죠. 단순한 토속 문화가 아닌 치밀한 제정일치 국가 체계를 짐작하게 했거든요. 현장을 돌아다니며 저는 거의 매일 일기처럼 기록을 남겼고 현지 박물관 큐레이터와 번역기를 통해 인터뷰를 하면서 유물에 대한 구술 증언까지 정리했어요. 때론 길을 잃기도 했고 자료 접근이 거절되는 일도 많았지만 이상하게 발걸음은 멈춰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건 제가 머리로만 공부한 게 아니라 몸으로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특히 고조선의 무덤 양식이 고구려 초기 무덤과 연결되는 구조를 직접 눈으로 확인했을 땐 학자라기보다 탐험가가 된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서양 학계는 냉담했습니다. 어떤 교수는 제 발표를 듣고 조용히 말했죠. 당신의 주장은 흥미롭지만 그것은 한국적 자부심이지 역사적 객관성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마음속에 깊게 박혔습니다.
처음엔 움찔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그 말이 제 결심을 단단히 굳혀줬죠. 제가 찾은 퍼즐 조각들은 거짓이 아니었고 그 조각들이 모여 완성되는 그림은 분명했습니다. 고조선은 중원의 가장자리에서 출발했을지 모르지만 그 문명의 줄기와 정신은 중심을 향해 뻗어 있었고 오히려 그 질서를 형성했던 본류였다는 걸요. 그리고 저는 그 본류의 실체를 세상에 반드시 보여주고 싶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실현하기란 쉽지 않았어요. 제 논문을 어디에 투고해도 돌아오는 건 침묵 아니면 정중한 거절이었죠. 동아시아 연구라고 하면 대부분 중국사나 일본사가 중심이었고 고조선을 다루겠다는 제 접근은 생소하고 불편하게 여겨졌습니다. 미국 내 고대사 세미나에서도 한국 고대사는 거의 언급되지 않았고 제가 발표를 신청하면 주최 측은 그런 주제를 다룬 전례가 없다며 난색을 표하곤 했죠. 학술 무대의 벽은 높았고 때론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술지 편집인이 조용히 제게 말했어요. 영어로 된 한국 고대사 자료가 너무 부족합니다. 당신이 그걸 채워주셔야 해요. 그 말은 제게 신호탄처럼 다가왔죠. 단지 논문 한 편이 아니라 그 누구도 쓰지 않은 서사를 제가 영어로 써내려가야 할 이유를 처음으로 외부에서 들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향을 바꿨어요. 단순히 논문을 투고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를 시작하자고 결심했죠. 하버드 대학교의 Early Korea Project를 제안했고 뜻밖에도 학교 측은 흥미를 보였습니다. 물론 자금은 없었고 외부 지원도 불확실했지만 저는 개인 대출까지 감수하며 프로젝트를 출범시켰습니다. 이름 없는 프로젝트였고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지만 저는 잊힌 진실을 영어로 다시 말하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바로 EKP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작은 불씨가 훗날 하버드에서 고조선과 부여, 예맥에 관한 공식 강의와 출판 시리즈로 이어질 줄은 그땐 저도 몰랐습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자 진짜 싸움이 시작됐어요. EKP는 처음엔 단 한 사람, 저 혼자였거든요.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고 사무실도 비서도 예산도 없었습니다. 출판할 논문을 직접 편집하고 학술 강연 섭외 이메일을 밤새 작성하고 복사기 옆에서 도시락을 먹으며 하루하루를 채워갔죠. 하버드의 울창한 나무 아래서도 제 연구는 외딴 가지처럼 흔들리고 있었어요. 더 힘들었던 건 시선이었습니다. 왜 그토록 작은 나라의 고대사에 목을 매느냐는 동료의 조롱, 한국은 영향력이 없잖아요라는 교수의 뚝뚝한 말투, 회의 때 제 주제만 건너뛰는 무언의 침묵. 그럴수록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정말 내가 틀린 걸까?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니, 내가 아니면 이걸 말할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밀어붙였죠. 논문을 내는 걸 넘어서 직접 유적지를 찾았습니다. 고구려의 옛 수도였던 국내성과 만주 일대의 고분을 직접 발로 뛰어가며 저는 그 땅의 기억을 하나하나 제 연구속에 옮겼어요. 기차에서 쓴 메모지엔 한 줄씩 이 문명은 살아있다는 문장이 적혀 있었죠. 2008년 북미 역사학계에선 고조선을 다룬 논문이 전무하다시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직접 조사하고 써낸 한 편의 논문이 뜻밖에도 학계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당신의 글은 한국 고대사의 정의를 새로 쓰고 있다. 그 말 한마디를 들었을 때 그동안 쌓였던 서러움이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눈물이 났죠. 기쁨보다도 드디어 누군가 알아줬다는 그 느낌. 혼자서라도 지켜낸 가치였어요. 그런데 그 기쁨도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후속 프로젝트는 예산이 끊겼고 지원도 점점 줄어들었어요. 하버드 안에서도 EKP는 지속 불투명 사업으로 분류됐고 자료 번역에 필요한 인력조차 충원되지 않았죠. 그때 저는 알았어요. 이 불씨를 내가 놓치면 진실은 다시 침묵 속에 묻힐 거라는 걸요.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싸움이 아니라 잊힌 이름 하나를 끝까지 꺼내놓기 위한 싸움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 연구실 책상 위로 중국에서 출간된 한 고고학 서적이 배달되어 왔죠. 흥분된 마음으로 책장을 넘기던 중 저는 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부여 유적지에서 출토된 유물들이 중국 고대사 항목으로 통째로 분류돼 있었던 겁니다. 그 책 어디에도 부여라는 이름은 없었고 동이라는 표현조차 쓰이지 않았습니다. 아예 존재 자체를 지워버린 듯한 구성이었어요. 순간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단순한 왜곡이 아니라 체계적인 삭제였거든요. 저는 그 책을 덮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학문이 아니라 침묵의 정치다. 그 일은 제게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왜곡된 문장을 바로잡기 위해 나는 몇 년을 바쳐 한 문장 한 문장을 번역해왔는데 정작 어떤 이들은 단 몇 줄로 수천 년의 역사를 덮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제 머릿속을 스친 이름 삼국지 동이전, 후한서 동이열전, 그리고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그 안에 분명히 남아있었던 그들의 존재, 그 기록들마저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문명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결심했어요. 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고. 누군가는 그들의 이름을, 그들의 흔적을 다시 세상에 꺼내놓아야 한다고. 단지 고조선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모든 잊힌 이름을 위한 싸움이었어요.
부여, 예맥, 동호, 읍루, 옥저동이족의 이름으로 불리며 지워졌던 이 땅의 뿌리를 저는 끝끝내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제 연구는 단순한 고대사 탐구가 아니라 말해지지 못했던 문명의 언어를 되찾는 작업이 되어갔습니다. 그 무렵부터 저는 더 깊은 질문을 품게 됐어요. 고조선은 어디서 왔는가? 단지 존재했느냐를 넘어 그 뿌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고 어떤 문명과 연결되어 있었는지를 알고 싶었죠. 그때 제 손이 다시 향한 건 요하 문명이었습니다. 한반도 북방과 만주 일대를 아우르며 오랜 세월 뿌리를 내려온 구석기부터 청동기까지의 흔적들, 그 중심엔 중국이 동이라 부른 이들의 삶과 지식이 고스란히 남아있었어요. 활을 쏘고 청동기를 주조하고 별자리를 기록하며 제사를 올렸던 그들, 우리는 그것을 야만이라 불렀지만 사실은 고도로 조직된 질서였던 겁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문명이 황하 문명보다 1000년이나 앞섰다는 사실이었죠. 하지만 결정적으로 저를 멈춰 세운 건 요하 문명에서 출토된 제사 유물과 무덤 양식이 훗날 부여와 고조선으로 이어진다는 고고학적 분석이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로 보기엔 너무 정밀했고 단절이 아니라 연속이었습니다. 문명의 이동이 있었고 그 정신이 계승되었으며 고조선은 그 흐름 위에 세워졌다는 사실. 저는 이 결론 앞에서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수많은 학자들이 황하를 중심으로 역사를 써내려갈 때 아무도 동북방의 이 흐름을 본 적이 없었던 거죠. 아니, 어쩌면 보았지만 외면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날 저는 지도 한 장을 꺼내들었어요. 붉은 펜으로 요하에서 시작된 문명의 궤적을 따라 선을 그었고 요동에서 평양, 다시 한반도 남부로 이어지는 그 선을 따라가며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건 단순한 지도 위의 선이 아니었어요. 묻혀있던 역사, 지워진 이름, 그리고 말해지지 못했던 기원이었죠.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그 진실은 늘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이제 그걸 꺼내어 말할 사람이 필요했던 거고 어쩌면 그게 바로 저였던 거죠. 요하 문명이 가진 충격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 문명이 황하 문명보다 1000년 앞서 있었다는 사실만큼이나 황하 문명 자체가 요하의 영향을 받아 발전했다는 가능성에 사로잡혔습니다. 역사적으로 보자면 문명이 퍼져나가는 방향은 항상 중심에서 주변으로 향한다고 믿어왔죠. 그런데 이 경우는 반대였습니다. 주변이라 불리던 동북방, 동이족의 땅에서 시작된 문명의 씨앗이 오히려 황하 문명과 중원의 질서를 잉태했을 거라는 뜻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역사 재해석이 아니라 동아시아 문명의 중심축을 완전히 바꾸는 이야기였죠. 그 생각이 떠오른 날, 저는 깊은 밤까지 잠들 수 없었습니다. 내 손에 들린 고고학 보고서 한 줄 한 줄이 달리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부여와 고조선, 그리고 예맥으로 이어지는 그 문화의 궤적은 분명히 하나의 줄기였고, 그 줄기 위에서 별이 뜨고 제례가 열리고 국가가 형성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동이족이라 불렀지만 정작 그 이름 뒤에 숨겨진 건 동아시아 문명의 원형이었어요. 이건 단지 학자의 호기심이 아니었어요. 제 가슴 안쪽을 파고드는 어떤 부름 같은 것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잊혀진 이름을 되살려야 하고 아무도 보지 않던 지도를 다시 그려야 하고 수천 년 전 묻힌 기억을 꺼내어 말해야 한다면 그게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확신이 밀려왔죠. 그날 이후로 제 연구는 고조선은 존재했다가 아니라 고조선이 시작이었다는 메시지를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하나씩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사료 속의 문장과 유물의 형식, 유적의 분포와 구전 속 이야기까지 모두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죠. 고조선은 요하 문명의 연장선이자 계승체였고 그 기원은 황하보다 먼저 동쪽에서 타오른 불꽃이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 진실을 가장 멀리 두고 있었던 곳은 바로 이곳 서구 세계였어요. 그들은 여전히 고조선을 변방의 그림자쯤으로 여겼고 동이족이라는 이름조차 주석에서나 등장하는 과거의 언어로 취급했죠. 저는 이 침묵이야말로 가장 거대한 왜곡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논문이 아니라 말이 아니라 이걸 세상에 보여줘야겠다고요. 고조선은 사라진 역사가 아니라 아직 번역되지 못한 진실이라는 것을요. 그 순간부터 저는 모든 자료를 모아 시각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물의 분포, 제사 방식의 전승, 언어 구조의 잔재, 그리고 요하에서 한반도로 이어지는 문화의 흐름. 그것들은 단순한 고증이 아니라 기억의 회복이었습니다. 어느 날 강의가 끝난 뒤 한 젊은 학생이 제게 다가왔어요. 한국계 미국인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더군요. 교수님 강의 들으면서 처음으로 제가 어디서 왔는지 알게 됐어요. 그 순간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로 그거였죠. 수천 년의 침묵을 깨는 일은 거창한 혁명이 아니라 잊혀진 뿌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에 되살리는 것이라는 걸요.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고조선은 단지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질문을 다시 쓰게 만드는 그야말로 아시아 문명의 기원 그 자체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저는 그 모든 연구를 발표할 무대에 섰습니다. 유럽 고고학연합 국제 컨퍼런스, 세계 수십 개국에서 모인 학자들 앞이었죠. PPT 첫 장엔 단 하나의 지도가 떠올랐습니다.
요하에서 시작된 붉은 선이 만주를 지나 평양과 한반도 남부까지 이어지는 흐름. 누군가는 처음 보는 도식에 눈을 찌푸렸고 누군가는 숨을 죽인 채 화면을 응시했죠. 우리는 황하에서 시작된 문명만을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1000년 앞서 또 다른 기원이 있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고 화면엔 유물과 문헌, 구조와 계보가 차례로 정리돼 떠올랐습니다. 고조선은 허상이 아니라 실존했던 문명이고 요하 문명의 문화와 정치 체계를 계승한 실질적 동이족 국가였으며 심지어 황하 문명조차 그 영향을 받아 발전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 마지막 슬라이드에 띄운 문장은 이랬습니다. 세계 4대 문명 중 하나인 황하 문명보다 1000년 앞서 존재했던 요하 문명. 오늘날 한반도에 살아가는 민족의 기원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한 문장이 회의장의 공기를 멈추게 했습니다. 누군가는 펜을 놓았고 누군가는 눈을 감았습니다. 정적이 흐른 뒤 한 유럽 고고학자가 손을 들어 말했죠. 이건 고조선의 존재를 입증한 걸 넘어 동아시아 문명사의 축을 바꾸는 발표입니다. 그 말 한 줄이 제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이젠 고조선이 단지 신화 속 이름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첫 서사로 떠오르고 있다는 걸요. 그 무대 위에 서 있던 저는 이제 단지 연구자가 아니라 잊힌 진실의 첫 증언자였다는 걸요. 결국 인류 문명의 시계는 다시 써야 했습니다. 황하가 아니라 요하였고 주변이 아니라 중심이었습니다. 수천 년 전 동이족의 제단에서 시작된 별자리와 농경, 제사와 철기 문화는 고조선을 거쳐 부여와 고구려로 이어졌고 그것이 바로 오늘날 한민족의 기틀이었죠. 우리가 알고 있던 문명의 피라미드는 사실 그 밑단부터 바뀌어야 했던 겁니다. 요하 문명은 황하의 스승이었고 고조선은 그 맥을 이은 정통이었습니다. 세계는 이제야 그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늦었지만 결코 작지 않은 한 줄의 수정. 그리고 저는 그 수정의 첫 줄을 썼다는 것만으로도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길은 틀리지 않았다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조선은 더 이상 신화가 아닙니다. 하버드에서, 유럽의 강단에서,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다시 불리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는 고조선이라는 이름이 세계사에 또렷이 새겨지도록 국력을 높이 세우고 그 뜻과 책임을 함께 발전시켜야 할 때입니다. 흔들림 없는 자부심으로 한민족의 뿌리를 세계 앞에 선명히 드러낼 시간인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함께해요.